광진구청은 모아타운 철회 계획을 즉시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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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진구청은 모아타운 절차대로 관리계획을 수립하라!
지난 삼 일 광진구청 앞 모아타운 재개발 무산 위기에 처한 자양 사동 주민 약 서른 명이 집단 시위에 나섰습니다. 광진구가 최근 자양 사동 모아타운 대상지에 대해 관리 계획 수립을 진행하지 않기로 결정하자 이에 분노한 주민들이 항의 행동에 나선 겁니다. 앞서 서울시는 지난해 시월 자양 사동 십이 다시 십 번지 일대 약 팔만 육백 제곱미터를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이후 일부 주민들을 중심으로 사업 반대 목소리가 불거지자 광진구는 주민 설문조사를 벌여 그 결과를 공개하고 이를 근거로 현재 사업 취소를 검토 중입니다. 이에 대해 사업 찬성 측 주민들은 설문조사 자체가 엉터리라고 주장하며 광진구가 관리 계획 수립 의무를 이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의무자인 광진구청은 관리계획을 수립하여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신뢰성 없고 객관적이지도 않으며 엉터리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자양 사동 주민들을 분열과 혼란에 빠뜨리고 찬성과 반대로 주민들을 이분화시키는 중대한 오류를 범하였다.
주민들은 시위를 벌인 뒤 광진구 미래도시 국장실을 찾아 사업 취소 철회를 재차 요구했습니다.
제가 모든 사항을 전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건 아니고요. 예. 그런 상황들은 저도 이제 윗분께 보고 드리고 네. 뭐 필요한 사항들은 뭐 관련 기관하고 협의도 하고 네. 그렇게 해서 최종 의사결정이 음. 이루어지는 것이지.
자양사동이 서울 모아타운 대상지로는 첫 번째 무산 사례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이를 우려하는 주민들의 반발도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에스 이강훈입니다.